안녕하십니까, 예술가입니다. 자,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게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보통 우리가 흔히 말해서 유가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바닥에 물을 빠지게 하는 그런 배수 장치입니다. 자, 보시면은 앞에서 전면에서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다 똑같은 사이즈죠. 다 똑같은 사이즈인데 이 유가는 비밀이 숨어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유가에 물이 빠지는 배수의 사이즈입니다. 보통 보시면 <clears throat> 이 앞에 있는 유가의 크기는 다 똑같아요. 이렇게 다 사이즈는 똑같은데 뒤로 돌려볼게요. 이렇게 뒤를 돌려보면은 이렇게 사이즈들이 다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 맨 오른쪽에 있는 제품은 이제 여기 보시면 50파이용이라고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제품은 65파이용, 세 번째 제품은 보시면 75파이용, 그 다음에 마지막인 이 제품은 100파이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 50파이, 65파이, 75파이, 100파이는 뭘 의미하냐면요, 바로 여기 보이는 이 배관의 사이즈를 얘기하는 겁니다. 대부분 가장 많이 쓰이는 유가는 이 65하고 75짜리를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coughs> 뭐 사이즈가 안 나면 이렇게 50짜리도 쓰기도 하고, 이 제품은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은 100파이용입니다. 그런데 이 유가의 이 사이즈는 바로 이 앞에 보이는 PVC 배관의 사이즈를 얘기하는 겁니다. 제대로 된 시공은 어떻게 하느냐면, 예를 들면 이 50파이용 유가를 이렇게 100파이용에다가 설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유격이 많이 차이가 나죠. 보이시죠? 유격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넓은 판에는 이 사이즈가 맞지만 이렇게 지금 이 안에 부분은 이렇게 허당이 되죠.
그런데 대부분 유가를 65나 75를 많이 쓰시는데 배관들은 대부분 이 100파이용보다 큰 배관도 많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런데 이 배관의 용도와 이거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50파이용에는 이 50파이용 유가를 쓰는 게 맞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결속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유격이 없어요. 그 다음에 65파이용에는 이렇게 65파이를 써야 됩니다. 들어갔죠? 세 번째, 75에는 이 75를 쓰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요. 들어갔죠? 자, 100파이용. 100파이용에는 이 100파이 배관에다가 이렇게 꽂는 게 맞습니다. 왜 50에는 50을 끼고 65에는 65를 끼고 75에는 75를 끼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아무리 시공을 잘해도 배관이 막혀버리면 물이라는 게 역류하게 되어 있습니다. 역류하게 되어 있는데 이 틈새가 제대로 작업이 되어 있으면 물은 이 틈새로 절대 안 나옵니다. 어디로 나오냐? 바로 이 위로 올라가겠죠. 위로 올라가게 되면 누수가 배관이 막힌 게 확인이 되고 그걸 뚫을 수 있는 그 시간이 되는데, 이 밑에서 물이 새게 되면 결국엔 그 바닥면 슬라브가 젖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누수입니다. 원칙은 배관이 심어져 있으면 이 배관에 맞게 유가를 심고 여기에 모래시멘트나 압착을 해서 이 유가에 보다 조금 높게 올라와서 타일 마감이 되어야지, 그게 정석이 바로 정석 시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부분 이렇게 시공을 하지 않고 어떻게 시공하냐면 유가가 대부분 짧거나 그 짧은 유가에 대부분 이렇게 바닥에서 떠서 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수많은 현장을 다니면서 많은 걸 보는데, 그게 뭐냐면 이 배관과 이 유가 부분이 뜨기 때문에 결국엔 배관이 막혀서 역류가 돼서 그 물이 누수가 되는 걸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이 유가 사이즈와 이 배관의 밀접한 관계를 알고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 자재상에서 파는 <coughs> 유가는 65와 75를 많이 쓴다고 그랬는데, 보통 아파트 배관들은 이런 100mm 사이즈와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65나 75를 낀다는 거는 이 틈새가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이걸 시공해서 본드로 붙이거나 실리콘으로 붙이는 작업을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집에 공사를 하게 되면 이렇게 50mm나 이런 작은 사이즈의 그 유가들은 배수가 원활하지 않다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사이즈가 당연히 커질수록 물 배수가 굉장히 용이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100mm짜리 유가도 세탁기 유가가 나옵니다. 세탁기 유가에 당연히 이런 50mm짜리 쓰는 것보단 100mm짜리 유가를 쓰시는 게 훨씬 배수가 잘 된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이라도 이 영상을 보셨으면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나 시공하시는 분, 그리고 소비자분들은 이런 거를 꼭 아시고 우리 집 배관의 사이즈를 보시고 거기에 맞는 유가를 구매를 하셔서 작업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50mm 배관에 어쩔 수 없이 50을 끼는 건 당연합니다. 근데 당연히 50에 100짜리는 들어갈 수가 없죠. 100짜리, 75, 65, 50은 선택이 아니라 이거는 필수입니다. 필수. 50에는 50에 맞게끔 시공하는 게 맞고, 65에는 65, 75에는 75, 100에는 100. 제 오랜 경험으로, 오랜 경험과 그런 노하우로 여러분들에게 이런 정보를 오늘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집에도 한번 가보셔서 우리 집에 어떻게 시공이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자, 이상이었습니다. 자, 시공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배관이 이렇게 있으면 배관 안에 PVC 본드를 바르거나 이 부분에 PVC 본드를 발라서 이렇게 먼저 고정해 준 다음에 작업하는 방법을 추천드리고요. PVC 본드가 없으면 실리콘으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셔도 되긴 됩니다.
당연히 이 배관은 기존에 박혀 있으니까 얘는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얘에다가 얘를 껴서 미리 고정을 해놓고 여기에 사모래를, 모래와 시멘트를 채워서 바닥을 구배를 잡아주고 타일을 붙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원래는 정석 방법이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시공하는 방법들은 대부분 배관이 기존에 짧은 상태에서 방수 처리를 하고 그 시멘트가 노출된 부분에 바로 모래 시멘트 깔고 그 위에 이렇게 배관이 올라가서 바닥에서 틈새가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방식은 나중에 역류로 인한 하자가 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모든 시공들은 다 정확하게 배관과 맞고 그 부분이 밀폐가 되어야지만이 누수를 방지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상이었습니다. 물 들어가. 세면기. 냉수. 참 허접하게 해놨다 공사를. 이게 뭐야? 욕조 유가가 바로 이렇게 오픈되어 있어. 이거 아이디어 좋은데? 물 이렇게 빠지게 해놓은 거잖아. 잘 생각해보니까. 뭐야 이거? 이렇게? 또 막혔어?
예.
아, 참 진짜 철거할 줄도 모르는구나. 전혀 기본이 안 돼 있다. 또 뚫어야 돼 이거? 아, 에휴, 이러는 걸 보면은 이게 참 유가 또 이렇게 막히면 어떡하니? 에휴.